자, 요거는 외워줘도 괜찮습니다. 지금 2차 방정식이 있을 때 계수를 봐. 계수들을 봐. 어떻게 되고 있어? 반대로 썼죠.
A랑 C랑 바뀌었어요. 네.
순서가 A, B, C였는데 C, B, A 반대로 썼죠. 그러면 해는 뭐냐? 역수입니다.
아, 어. 우와, 신기하다.
역수입니다.
오,
자, 왠가 봅시다.
개쩌는구만.
자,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게 있잖아. 그러면 x제곱을, 아니지, 이걸 하는 게 아니고 밑에 거 있죠. 밑에 거 x제곱을 한번 나눠 볼게요. 그러면 c 더하기 x분의 b 더하기 x제곱분의 a는 0일 거잖아. 그죠? 그러면 x분의 1이라는 것을 내가 뭐 대문자 a라고 바꿨었어. A 별론데 마음에 안 들어. 좀 지워질래? t라고 바꿨었어. 그러면 요거부터 적으면 at 제곱일 거 아니야.
네.
맞아요?
네.
이거 쓰면 bt 플러스 c는 0이지.
BT. 0. 네.
그럼 이 식과 위의 식을 비교해 볼래요?
같아요.
똑같지?
오.
그럼 여기서의 t 값이 뭐란 뜻이야? 3 또는 4란 뜻인 거예요.
어, 네.
근데 t란 x분의 1이거든. 따라서 x는 3분의 1과 4분의 1이 될 수밖에 없다.
우와. 3분의 1이랑 4분의 1.
그래서 계수가 순서가 전체적으로 싹 바뀌잖아.
오.
그러면 역수란 뜻인 거예요. 해가. 둘의 해의 관계는 역수다.
와.
이해됐죠?
네.